동안푸드의 메인인 노포 프랜차이즈 사업. 수도권과 전국 주요 도시에 100호점까지 오픈한 저희의 주력 사업 중 하나죠. 지금까지 이 프로젝트를 담당해 주셨던 우리 이사님들의 깊은 노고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메뉴 개발팀의 불법적인 일에는 아무런 대책을 마련하지 않으셨더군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런 방식으로 사업을 확장하는 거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자, 다들 컴퓨터에서 손 떼세요. 압수하세요.
잠시만요. 아, 지금 그거 막 만지시면 안.
그래서 안타깝지만 동안의 미래를 위해 저는 오늘 결단을 내리려 합니다. 정상무님을 비롯해서 노포 프랜차이즈 사업을 담당해 주셨던 이사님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애석하게도 이제는 공정하고 깨끗한 동안을 위해 자리를 비워주셔야겠습니다.
오셨습니까, 회장님?
일단 들어가지. 취임해서 한다는 첫 번째 결정이 이거야? 회사에서 성과를 내고 있던 임원들을 내치고 네 사람들로 채우는 거.
아닙니다. 현재까지는 회사에 수익을 내고 있던 건 사실이지만 그분들은 부도덕한 방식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회사에 큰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어려운 결정을 내린 겁니다.
강 대표, 리스크라니. 동안을 위해 몸바쳐온 사람들을 그런 식으로 내치는 게 회사의 가장 큰 리스크야. 회장님, 그 임원들은 결코 부도덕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불법이 있었다 치더라도 그건 동안을 위해 일하다 생긴 아주 작은 문제들 뿐이었습니다.
그게 임 대표님의 경영 방식이죠. 성과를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거.
그게 뭐가 문제야? 난 동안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다 할 수 있어.
<laughs> 두 사람 모두 회사를 사랑하는 마음이 넘치는구만. 응? <laughs> 해봐. 어디 네 방식대로 해보라고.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네가 책임져야 할 거야.
네.
됐지? 자, 이제 그만들 하라고. 응?